아이들에게 키 성장과 체중 조절을 위해서 필요한 것은 바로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요, 아이들의 성장점을 자극해서 아이들이 훨씬 더 이전보다 키가 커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우려하시는 부분이 있는데요. 실제로는요, 아이들이 키 성장하기 위해서는요, 운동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어, 유전적인 영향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환경적인 요인이 칠십 퍼센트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많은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운동과 키 성장에 관심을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키가 가장 커질 수 있는 나이는요, 대략적으로 초등학교 저학년에서 고학년 정도의 나이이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 빈민 아동들을 돕고 있는 컴패션이라는 기관을 통해서 어린이들의 건강을 위한 운동체조를 이미 벌써 보급해서 많은 나라에 알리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운동과 그 뇌의 활동과는 굉장히 많은 상관이 있고요. 아이들에게 건강한 운동을 통해서 어, 호르몬 수치가 올라가게 되면은 뇌의 활동에도 상당히 좋은 결과를 얻고 있습니다. 운동은 아이들에게 집중력 향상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신체적인 활동을 해서 에너지를 발산한 아이들은 오히려 운동을 할 때 이후에 공부를 할 때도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안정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아이가 운동을 잘하고 건강하게 자라기 위해서는 바로 엄마, 부모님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부모님이 먼저 솔선수범해서 아이를 이끌어주는 그런 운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